네, 부대변인님, MBC 홍신영입니다. 그 말씀하셨던 것 중에 소상공인의 내각의 소유 지원 방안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정부에서 어떤 지원 방안을 하는 건지 살짝 여기 설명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 네. 네.
또 하나는 민원이 온라인 민원과 동시에 문자나 이메일을 통해서 진행 과정을 안내하신다고 했는데 이게 그럼 시스템으로 정리화가 되는 건지 그 사람이 한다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첫 번째 질의에 대해서 이게 아마 이제 그 점포 매입하고 상권 육성하는 그런 연계 방안인데 조금 새롭게 생각해 보자는 그런 정책의 시도인 것 같습니다. 구체적으로는 사실은 더 논의가 되어야 되는데 일단 오늘 좀 논의된 것을 보면 어쨌든 뭐 목표 상권을 만들고 그리고 뭐 사업 구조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정부 지자체가 뭐 공공과 민간이 뭐 공동 출자하는 방안 그리고 점포를 매입할 때 예전엔 전부 다 매입해서 상가를 만든 후에 염가에 매도했다면 그게 아니라 이제 일부를 매입하는 거죠. 그러면 저절로 좀 상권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형성하는 부분. 그다음에 뭐 상권을 운영할 때 이제 또 상권을 또 정부가 항상 잘 운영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럼 상가를 잘 운영할 수 있는 다른 분들 둔다든지 그런 역할을 나누고요. 그리고 수익 배분을 할 때도 뭐 민간 투자에게 투자자한테 뭐 우선 분배하고 어떤 뭐 이상 올라가면 공공에 또 분배를 할 수 있는 그런데 이거 아주 뭐 기초적인 단계로 논의가 된 것이고 구체적으로는 이러한 방안들 통해서 사실은 쉽지 않은 부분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연계해야 될 부분이 이제 지자체에서도 항상 각 지역의 상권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좀 수요들이 참 많거든요. 그것과 합쳐서 정부, 지자체, 민간 이렇게 함께 해서 상권 살리기를 해보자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기초적인 뭐 논의의 시작 단계라고 볼 수 있고 한번 좀 논의를 거쳐서 검토를 해보자라고 하셨습니다.